미국 변호사가 되는 지름길, KTK 아카데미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4년 여름 KTK 아카데미의 인텐시브 과정 수료생 출신이자 또 시험 합격 후에는 제가 이곳에서 받은 사랑과 노하우를 조금이나마 되돌려드리고자 다양한 방식으로 후배님들의 학습 여정을 돕고 있는 함준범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대학원 재학 당시에 국제 분쟁 해결에 굉장히 매료가 되었어요. 그래서 특히 국제 상사 중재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관련 대회에 나가서 입상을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 분야에 진출해가지고 제 외국어 능력도 살리면서 또 legal professional로서의 커리어도 쌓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서 미국 변호사 자격이 가장 적합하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총 공부 기간은 한 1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23년 7월경부터 아마 저만의 아웃라인을 조금씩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으니까요. Constitutional Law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후 결혼을 하고 신혼여행을 다녀와서 10월경부터는 본격적으로 준비를 했고요. 2월 시험을 치른다는 마인드로 임했던 것 같습니다. 3월부터는 MB는 최종 정리 모드로 들어갔던 것 같고, tool은 MB는 UWorld와 Themis 중심으로 하고 나중에는 Adaptive Bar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ME와 MPT의 아웃라인은 Smart Bar Prep을 보았지만 기출문제 풀이는 사실 전적으로 KTK 아카데미 인텐시브 과정에 의존을 했습니다. 저는 따로 뭐 스터디도 없고 또 혼자 준비를 했기 때문에 과목별 기출문제를 일정을 잡아서 이렇게 풀어보고 또 해설도 해주는 코스가 절실했습니다. 그런데 KTK 아카데미가 그런 코스를 제공해 준 거죠. 아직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웃라인 정리도 여기저기서 짜깁기 하느라 고생을 조금 했는데 당시 없었던 바데미 교재가 있었더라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직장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제 업무가 국내 계약 검토라는 업무에만 치중되어 있었다면 지금은 홀로 법무팀을 꾸려가고 있어서 뭐 계약 검토나 뭐 협상 외에도 각종 뭐 법률 자문, 해외 법인 설립이나 운영 지원, 그다음에 보전 처분, 가처분, 가압류 같은 거죠. 이런 보전 처분의 신청 같은 정말 다양한 업무를 하게 된 것이 차이점이라면 차이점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제 주변에 미국 변호사 분들이 많진 않습니다. KTK 아카데미의 김기태 변호사님과 또 아카데미에서 만난 합격자분들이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변호사들 간의 이런 정보 공유나 뭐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커뮤니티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L그룹 계열사로 편입된 미국 회사의 사내 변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따로 뭐 팀이나 파트에 소속되어 있지는 않고요. CEO 직속으로 있습니다. 네, 미국 회사여서 항상 늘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완벽한 bilingual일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영어 사용, 특히 speaking, 말하기에 거부감은 없으셔야 원활한 업무 수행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놀랍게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사내 변호사 업무를 하신다면 corporation law는 그냥 배운 것 그대로 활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랑 되게 가까운 자리에 회사 CFO님이 계시거든요. 계신데요. 입사하자마자 회사의 해외 법인 그 이사회 운영과 관련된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CEO랑 그다음에 CFO 두 분께 회사의 Article of Incorporation 그리고 bylaw 규정 그리고 미국 회사법상 이제 이사회 소집 절차, quorum, voting requirement 이런 것들을 정리해드리고 또 이사회 보수가 주총 결의사항인지 아니면 단순히 이사회 결의사항인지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보고드린 사례가 있습니다. 정말 많다고 생각합니다. 저처럼 기업에서 사내 변호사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국한된 내용일 수는 있겠지만 일단 첫 번째로 우선 계약서 검토, 특히 영문 계약서의 작성, 검토 및 협상에서 힘을 발휘한다고 생각합니다. 계약서를 보시다 보면 아마 공부한 내용들이 중간중간 나올 거예요. 그래서 warranty 부분에서 뭐 implied warranty에 관한 내용이라든지 limitation of liability에서 뭐 consequential, incidental damage라든지 governing law에서 뭐 conflict of law를 배제하기로 하는 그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계약서 보시다 보면 공부한 내용들에 해당이 되는데 영문 계약은 미국 변호사가 누구보다 잘 작성하고 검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국제 분쟁 해결 분야입니다. 서로 다른 나라에 소재한 기업 간의 계약에서 분쟁 해결과 관련한 조항을 두면서 어느 곳에서 어떤 법으로 해결할지에 대해서 당사자 간의 합의점을 찾지 못하는 경우에 실무상 제3국에서의 중재를 선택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중재 언어는 대체로 영어로 지정이 되죠. 그러면 이제 claimant, 청구인이든 아니면 respondent, 피청구인이든 그 memorandum, 서면이죠. memorandum부터 oral proceeding, 구두 변론까지 영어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때 미국 변호사 자격이 큰 힘을 발휘합니다.
세 번째는 M&A입니다. 특히 cross border M&A죠. 미국 회사가 한국 회사를 인수하거나 아니면 그 반대의 경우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저도 관련 경험이 아주 많지는 않은데요. Due diligence, 기업 실사부터 이제 deal closing까지 미국 변호사가 관여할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번째는 특허 등 intellectual property, IP 관련 분야입니다. 이 부분은 KTK 아카데미 출신 그 특허팀 소속 미국 변호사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분들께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연하게도 회사가 해외 법인을 보유하고 있다면 해외 법인의 관리 운영 업무를 능률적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법령의 검토, 자문, 그리고 각종 규제의 compliance 여부를 점검하고 또 모니터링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시 사내 변호사에 국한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요새 기업에서 해외 변호사 채용이 많습니다. 내수보다는 수출 중심의 산업 구조가 정착이 되다 보니 아마 기업으로서는 글로벌 시장 개척이 성장하는 데 필수 덕목인데요. 이 과정에서 법무 리스크를 해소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해외 변호사에 대한 수요는 계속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미국에 가지 않고도 국내 기업에서 미국 변호사 자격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사내 변호사로서 자리매김을 잘 하는 게 목표가 되겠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아마 국제분쟁 해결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기업 내에서 해외 법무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 국한된 말씀일 수도 있지만 저는 밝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세계적으로 굴지의 기업들이 거의 대부분 미국에 포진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뭐 세계 경제 질서가 이들 미국 테크 기업들 중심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내 기업으로서는 성장을 위해서 직접 미국에 진출을 하지는 않더라도 최소한 이들 미국 기업과 협력 관계를 구축하거나 미국의 최소한의 접점을 만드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과정에서 해외 법무 업무가 강조가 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다른 누군가가 그 업무를 하는 것보다 미국 변호사 자격을 갖춘 자가 해당 업무를 담당하는 것이 타당하고 또 기업 입장에서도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앞으로도 이 미국 변호사 자격이 단순한 자격증이 아니라 기업의 글로벌 전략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자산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인터뷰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제 고민하실 필요가 없음을 스스로 인지하셨을 겁니다. 고민할 시간이 아깝습니다. 시작하십시오. 지금 당장.
여러분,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시기를 원하신다면 여기를 클릭해 주십시오. 저희 KTK 아카데미 홈페이지, 그리고 바데미 홈페이지, 네이버 카페, 그리고 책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